눈 덮인 농가, 야생동물 출몰, 초비상이 걸렸다.
동물 종수는 육십여 종 되고 마리수는 한 천이백 두 정도 됩니다.
생닭을 통째로 먹이로 들어간 돈이 만만치 않다는데.
닭값이 한 육칠백만 원 정도 들어가고요. 초식동물 먹는 것만 해서 한 천만 원 정도 들어가지 않을까요?
신기한 볼거리에 찾아드는 발걸음, 무서워도 기웃, 호기심에 이어지는 손길들.
저희 연 방문객 수는 한 십이만 오천 명 정도 됩니다.
수상하다 수상해 냉큼 찾아가 보겠습니다. 눈으로 뒤덮인 강릉. 그러나 그 안은 꽃과 푸른 잎, 물이 흐르고 야생이 숨쉬고 있는데 섬뜩한 칼. 아니 도대체 누구세요?
동물농장으로 연매출 십억을 올리고 있는 남우성입니다.
연매출 십억의 미스터리 일품은 남우성 부자농부를 소개합니다. 농지 면적 약 사만 구천 제곱미터에서 사나운 동물부터 개구진 동물, 귀여운 동물들까지 옹기종기 모여 살고 있는데요. 그런데 매일 아침 무시무시한 칼을 든다는데 왜 그러세요?
지금 육식동물들 먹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하, 육식동물의 먹이.
아무래도 닭도 기름이 많다 보니까 저 친구들한테는 불필요한 지방일 수 있기 때문에 기름은 다 제거하고 들어갑니다.
칼집 두어 번에 지방 제거. 하하, 손질 끝입니다.
보통 이렇게 통으로 들어갑니다. 이게 부분 부분 조각 내서 들어가면 혹시라도 목에 걸릴 수 있는 위험도 있고요. 통으로 들어가면 이제 이 친구들이 알아서 네, 뼈채 씹어 먹습니다.
아니, 손질한 생닭에 무슨 가루를 넣는 거예요?
기생충약이고요. 저희가 이게 한 달에 한 번 정도 들어갑니다. 아무래도 맹수들이 생식을 하다 보니까 기생충 위험이 있어서
투박하지만 섬세하게 건강까지 챙긴 생닭.
이렇게 해서 한 끼 식사입니다.
한 끼요? 하하, 얼마나 대단한 먹성 가진 녀석인지 구경이나 한번 합시다.
여기로 보시면 되고요.
통생닭 두 마리가 투하되고
이제 호랑이 들어올 겁니다.
호랑이가 등장했습니다. 닭 냄새를 맡고 다가가다 어? 제작진을 발견한 호랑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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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먹진 않을 겁니다. 사람 있으면.
경계가 심한 호랑이, 오래 봐온 부자농부 앞에서도 먹이 활동을 하지 않을 정도라네요.
이제 사자.
예민한 호랑이를 위해 자리를 피해주고 이제 사자 순서. 거침없이 생닭을 포식하는 사자. 사자야, 안 뺏어 먹을게. 조용히 문을 닫아주려는데
<laughs> 물면 몸이 막 물리지 않아요? 몸통이?
소리만으로도 발을 떼기 무서울 정도.
아, 진짜 못, 못 지나가겠어. 아, 나 진짜 못 지나가겠어. 어떻게 지나가? 여기 다른 길 없어요?
네, 같이 지나가세요. 네, 같이, 같이 지나오시면 돼요.
아, 네. 아, 네.
맹수 먹이 주기 극한 직업이 따로 없습니다.
매번 이제 수의사 검진 후에 바-, 양이 바뀌긴 하는데 평균적으로 저희 들어가는 게 아침에 두 마리, 저녁에 두 마리.
맹수 한 마리당 하루 닭 네 마리요? 맹수들이라면 말 한 마리 정도는 뚝딱 하는 거 아닌가요?
저 친구들이 야생에서 이제 보면 사냥에 성공을 하면 왕창 먹고, 그다음에 뭐 또 사냥 성공하기 전까지는 어느 정도 이제 또 공복으로 있다가 또 사냥하는 경우가 있어서요. 또 너무 많이 들어가 버리면 이 친구들이 살이 막 찌기 시작하면 관절에도 무리가 오고요. 고혈압이 올 수도 있고 이런 문제, 건강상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거 이제 먹이의 양은 수의사님과 협의 후에 양이 계속 바뀝니다.
여느 대형 동물원의 야생 동물들처럼 전문 수의사와 사육사의 관리를 받는 사자와 호랑이들. 그런데 어떻게 여기 강릉의 민간 동물원까지 왔는지, 부자 농부와 연을 맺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나요?
이 친구는 이제 올해 이제 일곱 살 된 루시라는 호랑이 친구고요. 벵갈 호랑이라고 호랑이 중에 제일 가장 작은 종입니다.
동물원 인공포육실에서 태어나 사람 손에 길러진 호랑이 루시.
그런데 루시의 걸음걸이가 아하 좀 불편해 보이는데요.
친구도 이제 태어날 때부터 선천적으로 이제 대퇴부 기형으로 태어난 친구라서요. 타 동물원에서 이제 두 마리를 합사하는 과정에서 이 친구가 좀 장애가 있다 보니까 합사 부적합 판정을 받아서 급하게 오갈 데를 찾아서 급히 데려온 친구입니다.
사자와의 인연도 남다르답니다.
이 친구 이제 레오라는 친구고요. 이제 올해 여섯 살 된 친구고, 타 동물원이 이제 경련난으로 문을 닫으면서 저희가 진짜 급하게 데려온 친구예요. 이런 맹수과들은 마음대로 이동을 할 수가 없거든요. 나라의 허가가 있어야 좀 움직일 수 있는 친구들이라 그래서 이제 이 친구도 그렇게 급하게 데려왔습니다. 이 친구 엄청 사나웠습니다.
혹시 야생에 돌아가고 싶다고 호소하고 있는 거 아닌가요?
뭐 야생에 뛰어놀고 있는 거를 뭐 마취를 해서 데리고 오는 그런 개체들은 국내에 있는 동물원에서는 키울 수가 없고요. 다른 나라에서 장애가 있어서 보호를 하고 있는 보호 개체나 이제 국내에서 번식이 된 개체들이 서로 분양을 하고 이렇게 하는 거지, 지나가는 걸 그냥 잡아다가 가, 가지고 데려오는 그런 개체들이 아닙니다.
야생에선 생존이 불확실한 동물들. 정해진 사육시설을 갖추고 깐깐한 자격심사를 통과해야 한 울타리 식구가 된다는데요. 그러다 보니 정이 안 갈 수가 없답니다.
이 친구들은 온 지 얼마 안 된 친구들이고요. 오셔서 어, 암사자 두 마리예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이제 조금 큰 친구가 숫사자고요. 작은 친구가 암사자인데 아직 너무 어려서 갈기가 없어서, 그리고 이 친구들도 두 마리가 원래 남매예요. 얘네들이 이제 젖을 떼고 이제 육식을 하게 되잖아요. 그때 이제 먹이 경쟁에서 밀려가지고 어미한테 맞아가지고 눈이 이만해져서 왔거든요. 사람 눈 붙듯이.
오직 힘의 논리로 생존하는 세계, 상처는 있었지만 다행히 이곳 동물농장에서 평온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저희 여기 있는 친구들은 한 마리 있는 곰이 아메리칸 흑곰인 친구고요. 이 친구도 제가 새끼 때부터 키웠던 친구고, 그 옆에 보시면 이제 반달 가슴곰 두 마리 있습니다.
부자농부를 보자 반색하는 반달 가슴곰.
제가 강아지 때부터 키웠던 친구들이라,
마치 애완 강아지 같습니다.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사이테스 동물, 아까 뭐 호랑이, 사자, 뭐 곰이나 과나코 이런 친구들은 만약에 인공번식에 성공을 하게 되면 장이 같이 넓어져야 돼요. 마리당 삼십오 퍼센트씩 늘어나야 되는데, 근데 동물원들이 솔직히 이제 증축을 하기에는 비용이 너무 많이 들다 보니까 이 친구들도 이제 문제가 돼서 저희가 급하게 데려온 친구고, 아마 올해 한 사월 달부터 이제 저희가 건축이 들어가거든요. 새로운 집으로 이사 갈 친구들입니다.
저마다 사연 하나씩 품고 부자농부와 만난 동물 친구들이랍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일본 원숭이고요. 여기 보시면 제 뒤에서 앉아있는 친구가 끼끼라는 친구고요. 제가 동물원에서 어떻게 보면 제일 애정을 갖는 친구 중에 한 마리입니다. 완전 새끼 때 어미한테 버림받아가지고 제가 이제 막 주머니에 넣어놓고 키웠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한테 애정이 제일 많이 가죠. 끼끼! 자, 얘가 분리불안이 있어요. 그래서 좀 저랑 떨어져 있으면 많이 스트레스를 받아 해서 네. 같이 나오고.
품 안에서 온기를 주고 눈맞춤을 하며 아이들과 함께 키웠다네요.
그 노래 중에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노래 있잖아요. 그것처럼 원숭이는 번식기가 되면 엉덩이가 막 부풀어 올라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 이제 피도 나오고 이게 얼마나 부푸냐에 따라서 이제 번식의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그건 이제 자연적인 현상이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제 그런 것들 대비해서 이제 이렇게 <laughs> 적어놨습니다.
동물에 대한 걱정과 오해는 말끔히 풀어주고 호기심으로 인한 안전사고가 생기지 않도록 안내는 적극적으로. 동물 그림책보다 흥미로운 정보를 아낌없이 쏟아내는 부자농부. 넘치는 동물 사랑으로 농장 운영 구 년 만에 품은 식구들이 어마어마하다고요.
동물 종수는 한 육십여 종 되고 마리수는 한 천이백 두 정도 됩니다.
육십여 종에 천이백 두요. 강원도 설원의 동물원이라니 호기심에 눈길 뚫고 찾아온 사람들.
네, 어서 오세요. 몇 분이신가요? 두 명이요. 네, 만 팔천 원이시고요. 저희 옆에 보시면 이름 나와 있는 대로 있으시고요. 바로 입장하시면 되세요.
입장객들에게 나눠주던 그 통 뭐예요?
지금 이제 그 관람객들이 체험할 수 있는 먹이통을 담고 있습니다. 이렇게 옆에 보시면 이름이 다 나와 있어요.
이름하여 동물 사료 도시락, 친절하게 이름표를 붙였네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해서 이제 숟가락 하나랑 같이 이렇게 나가거든요. 숟가락으로 퍼서 이제 먹일 수 있게끔.
이렇게 해서 먹이 체험 비용은 얼마예요?
저희가 이제 입장료를 내고 들어오시면 이제 이 인당 한 통씩 나가게 되시고요. 서비스로 나가게 되고,
먹이 주기 체험이 서비스요? 괜찮아요?
지금 사료값이 많이 인상돼서 좀 저희도 고민이 많긴 한데 그래도 아직까지 초심을 잃지 않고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네, 어서 오세요. 몇 분이신가요? 두 분이신가요? 저희 옆에 보시면 이름 나와 있는 대로 주시면 되세요.
먹이통 들고 마음 가는 동물 찾아가 동물 몸짓을 보기만 해도 화들짝 놀라고, 이제 막 숟가락질 배웠을 법한 아이도 한술 떠주는 재미에 푹!
많이 먹어요.
금세 동물과 동화되는 아이들.
또 먹을 사람 손 없어? 이게 왕이?
무섭진 않아요?
아, 얘 우유 줘야 되는구나. 오, 좋아요. 아이들도 너무 좋은 경험이고요. 먹이도 줄 수 있고. 저희 부산에서 왔거든요.
응.
근데 부산 가까이 동물원이 없어요. 근데 너무 좋네요.
저희 강릉이요. 저번 주에도 왔다 오고 이번 주 또 온 거예요. 가까워서 좋고 애기가 동물을 좋아하는데 먹이 주는 체험도 할 수 있고 다양한 동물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그래서 오게 됐어요.
어, 헐, 엄청 커. 어, 엄청 크다. 우와.
음, 아, 진짜 기대 안 했어요.
오.
예. 이런 곳에 호랑이가 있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서 반신반의했는데 음, 정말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요.
음.
아쉬워하며 돌아서는 손님들, 한 해 방문객 수가 꽤 많겠는데요.
저희 연 방문객 수는 한 십이만 오천 명 정도 되고, 됩니다. 수익이 많긴 한데 뭐 시설 투자하고 재투자를 하는 비용들로 들어가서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렇다면 연매출은 얼마나 되나요?
네, 지금 동물농장으로 연매출을 십억 원 올리고 있습니다.
부자농부의 농가 수익, 동물농장 운영으로 연매출 십억 원! 손님이 나간 동물농장, 부자농부의 발길은 만화방?
가족들이 왔을 때 아빠들이 할 게 없어요. 애들 뛰어놀고 엄마들은 커피 마시면서 수다 떠시고 아빠들이 할 게 없거든요. 그래서 아빠들을 위한 공간입니다.
그렇죠. 아빠들에겐 최고의 휴식이 되겠네요. 부자농부의 동물농장이 자랑하는 또 다른 공간. 시공간이 완전히 뒤바뀌어 버렸습니다.
여기는 이제 저희 농장의 비밀 정원 같은 식물원입니다.
이곳이 강원도 한겨울인데 열대식물들을 어떻게 키우죠?
저희 지금 이쪽에 폭포가 하나 있을 거예요. 이 물이 저희가 산에서 내려오는 물인데 산에서 딱 나올 때 물 온도가 한 십팔 도 정도 돼요. 온도는 이제 저 수온으로 맞추고요. 그래서 겨울에는 따뜻하고요. 여름에는 시원합니다.
아프리카 동물에 이어 열대식물들까지 키우고 찾아올 사람 없는 산중에 하나둘 놀이기구까지 늘리는 건 모두 아이들 때문이라는 부자농부.
지금까지 일을 하면서 제일 보람찬 게요. 아이들이 울면 보람찹니다.
놀다가 나갈 때 아이들이 울어요. 더 놀, 더 놀다 가면 안 되겠냐고. 자기가 이제 집에서 책으로만 봤던 동물들을 실제로 보고 만질 수 있으면 만져도 보고 먹이도 줄 수 있는 체험을 하는 거 보면 아, 되게 교육적으로도 아이들한테 내가 정말 많은 것들을 해, 해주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것도 보면 되게 보람차요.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첫 번째, 다양한 문화생활 체험 프로그램을 개발하라. 동물농장 문을 닫은 후에도 바쁜 부자농부. 이곳은 공사 중이네요.
요즘 어떻게 좀 잘 드세요?
어, 지금 잘 되고는 있는데 옛날처럼 하려 그래 잘 안 되네. <laughs>
관람객들이 이제 새롭게 또 체험을 할 수 있는 민속체험관 지금 시설 중에 있고요.
체험 프로그램을 또 만들어요.
스크린 설치할 거고, 그리고 스피커.
부자농부의 아버지가 직접 구상하고 설비하는 민속체험과
또 아버지께서 원래 전기 쪽 일을 하셨어요. 그래갖고 좀 손재주가 많이 좋으셔가지고요. 지금 거의 농장의 모든 시설물이 아버지가 손수 다 직접 만드신 겁니다.
뚝딱 손수 만들어낸 시설물들처럼 어릴 적 꿈을 뚝딱 이뤄낸 아버지.
옛날부터 꿈이 아 이거다 하다 보니까 이게 세월이 한 사십 년 됐어. 예, 처음에는 곰, 사슴, 타조 그거를 시작했죠.
삼십삼 년간 다닌 시멘트 공장의 퇴직을 앞두고 사슴과 타조 농장을 병행하며 어릴 적 꿈인 동물 농장을 조금씩 실현시킨 아버지. 지금은 그 아들이 꿈을 이어받았습니다.
처음에 막 뛰쳐나가기도 했어요. 일하다가 말고 아, 안 한다고.
뛰쳐나갔어요?
저는 원래 이제 서울에서 대학교에서 이제 연극을 전공하다가요. 군대를 가 있을 때 아버지께서 이제 정년 퇴임하시면서 한번 동물원을 같이 한번 해보지 않을래라고 하셔가지고 전역과 동시에 내려와서 이렇게 지금 동물원을 하게 됐습니다. 처음에 가장 힘들었던 거는요, 동물들이 수명을 다해서 이제 하늘나라로 가는 경우나 아니면 제가 미숙해서 아파서 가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그때는 진짜 거의 어, 병원을 다닐 정도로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었어서 그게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동물농장 초창기부터 애정을 가지고 키우던 개가 노화로 무지개 다리를 건너고 바이러스 감염으로 젖소와 염소들이 연이어 떠나자 몸보다 정신적으로 힘들었던 부자농부. 슬럼프에 빠져 농장을 운영할 모든 의욕을 한순간에 잃었습니다.
이거 내가 이 길이 맞나 싶었었죠, 그때는.
그래서 지금 저희 동물원에 있는 이제 오래 사는 친구들 제외하고는 이름이 없습니다. 그다음부터 이름을 안 지어줘요. 뭐랄까 마음의 부담을 줄이고자 일을 더, 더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동물을 대하는 감상적인 자세보다는 일을 일로서 합리적으로 대처하겠다는 의지로 농장에 있는 모든 동물을 공부하기 시작한 부자농부. 전문 사육사 그리고 수의사와 함께 동물과 사람이 공존하고 같이 행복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도록 노력하고 있답니다.
요즘 이제 뭐 물어보러 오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전부 다 알려드립니다. 어떻게 이제 허가를 받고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런 것들 전부 다 말씀을 해드려서 만약 혹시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오시면 전부 다 알려드립니다.
다음 날 일찍부터 외출하는 부자농부 아버지.
예.
어디 가세요?
애들 밥 주려 준비하러 가야죠.
애들 밥이요? 아버지가 식사 준비하러 간 곳은 집이 아닌 강릉 시내. 아하, 아드님 순두부 사다 주시려고요. 하지만 아버지가 도착한 곳은 식당이 아닌 두부 공장. 공장에까지 와서 사시는 거예요?
여기는 초당 두부 공장인데 비지 가지러 왔어요.
비지요? 아하, 비지도 맛있죠. 그런데 이 정도나 많이요? 하늘에서 비지 눈이 내립니다, 안 내려?
초식 동물들은 이 비지라는 거 같이 이게 배합해서 먹이고 있어요.
아하, 비지가 아들 부자농부의 밥이 아니라 초식동물용 사료 재료였군요. 이 비지가 초식동물들의 사료로 어떻게 변신하는지 궁금한데요. 잠시 후
네, 잘 갔다 오셨어요?
어, 알아서 해 이제.
네, 알겠습니다.
내리고 정리해.
네, 알겠습니다.
창고로 새 비지가 들어가고 사료 배합 주기는 얼마나 되나요?
일주일에 일 점 이삼 톤 정도 가져오고요. 일주일 동안 다 소비하고 또 가-, 매주 가지러 갑니다.
이삼 톤 비지에 초식동물들이 좋아하는 건초도 팍팍 섞는데요. 소화 잘 되라고 잘게 파쇄도 해줍니다. 건초는 어떤 거 쓰세요?
지금 제가 썰어낸 게 호밀이라는 이제 사료 작물이고요. 그다음 제가 지금 손에 들고 있는 건 이제 연맥이라고, 요것도 이제 사료 풀의 건초죠, 건초.
건초 종류도 여럿, 사료도 여럿.
요건 티엠알이고 안에 보시면 이렇게 건, 티못이랑 이렇게 뭐 옥수수랑 여러 가지 펠렛 사료가 같이 섞여 있습니다.
좋은 거에 맛있는 거, 다시 좋은 걸 또 섞습니다. 거기에 비지까지 섞는 이유가 있을까요?
이게 아무래도 건초가 수분이 없다 보니까 동물 친구들이 좀 밥을 많이 남겨요. 근데 이제 비지가 아무래도 이제 수분감도 많고요. 영양분이 많아서 <clears throat> 이거 따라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까딱 잘못하면 큰일 납니다, 동물들.
비지를 함부로 주면 안 된다고요?
지방이 많아서 이제 암컷 개체들한테 비지 양이 많이 들어가게 되면 이제 불임도 될 수도 있고요. 수컷 같은 경우도 이제 생식기에 이제 배변하는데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서 이 비율도 되게 중요 잘 해서 들어가야 됩니다. 그 아버지께서 이거 레시피 만드시는데 한 삼십 년 전에 만드셨거든요. 다 시행착오 겪어서 만들어낸 레시피입니다.
그럼 삼십 년 비지 사료 배합 오늘 공개하는 건가요?
네, 노하우라 따로.
아, 저희한테 못 알려주세요?
<laughs> 네.
개발자인 아버지 허락이 필요하답니다. 암컷의 불임과 수컷의 배변 문제는 절묘하게 피하면서도 수분과 단백질 영양 공급원이 되는 비지 배합 사료. 좋은 건 동물도 기가 막히게 알죠. 어찌나 잘 먹는지 하하, 사료값이 만만치 않겠는데요.
초식 동물들한테 들어가는 비용이 이제 저희가 사서 먹이는 사료 포함, 만드는 거랑 사서 먹이는 거 포함해서 닭값이 한 육, 한 육칠백만 원 정도 들어가고요. 초식 동물들 먹는 것만 해도 한 천만 원 정도 들어가지 않을까요? 이틀에 한 번꼴로 이제 영양제도 넣어주거든요. 먹는 영양제. 그것까지 포함하면 네, 한 그 정도 나올 겁니다.
부자농부 마음 이 녀석들은 알고 있겠죠. 초식동물 밥 챙겨주고 빗자루 챙겨든 부자농부.
비제! 삽 그거 나 주고 빗자루 하나 더 가지고 와요. 저희 모든 장을 들어갈 때는 이 인 일 조로 들어갑니다. 혹시라도 이 친구들이 밖으로 튀어나올 수도 있고요. 또 지금 원래 겨울에는 사슴이 되게 싸나워요. 뿔이 떨어지기 전까지. 혹시 모를 사고를 대비해서.
잘 먹고 나면 그만큼 잘 싸는 법이죠. 뒤처리도 부자농부가 해야 할 일입니다. 굳은 일 가리는 거 없이 축사 분변 처리도 열심히 깔끔하게 쓸고 포대에 담아줍니다. 뒤처리까지 깔끔히 한 후 여기저기 분변 포대들을 모아 모아서 한쪽에 쳐!
자,
아? 마무리가 왜 여기에요?
밭에다 뿌릴 겁니다.
밭에 뿌려요?
네, 여기가 저희 밭입니다.
아니, 눈 덮인 이 밭에 무슨 농사를 짓는 거예요?
사료값 인상에 저희가 맞서려면 자급자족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제 동물농장뿐만 아니라 밭농사, 이제 조사료 농사를 지어야 됩니다. 직접.
동물농장 옆 면적 만 삼천 제곱미터 농지에 삼월경부터 직접 밭을 갈고 씨앗을 뿌려 초식동물의 사료가 될 작물을 재배한다는데요.
조사료라고 하면 이제 보통 수단그라스나요, 옥수수.
그 외 알파파, 오처드 그라스 등을 재배한다고 합니다.
삼월부터가 이제 저한테는 시즌인데 한 시월 달까지는 정말 쉬는 날 없이 아침 한 일곱 시 반에 출근을 해서 이제 랜턴도 다 켜놓고 이제 트랙터 밤 늦게까지 하다가 가고 합니다.
일 년의 반 이상을 쉴 틈 없이 조사료 재배하는 부자농부. 그렇다면 사료비 절감에 도움이 되나요?
사료값 저희가 제가 한 일 년 전쯤에 계산해 본 적이 있는데요. 한 육십 퍼센트 가까이 절감됩니다.
고생한 보람이 있네요.
선순환이죠. 어떻게 보면 이제 동물들이 먹은 것들이 배설물로 나오고 그 배설물을 이제 밭에다가 거름으로 내서 또 그 거름을 통해서 또 네, 사료작물들이 올라오고요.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두 번째, 자급자족 조사료 재배로 비용을 절감하라. 잠시 후.
대표님 어디 가세요?
아, 지금 지역 봉사하러 갑니다.
어우, 스포츠카. 역시 부자농부. 이 맛 즐기려고 열심히 일하는 거죠. 부자농부가 도착한 곳은 강릉 해변 행사장. 추운 날씨에도 사람들이 엄청 많은데요.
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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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이곳은 어떤 행사장인가요?
네, 저희가 이제 다 청년 농업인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물품들 가지고 와서 판매 행사를 오늘 진행하기로 해서 잠깐 나왔습니다. 제가 이제 또 여기 강릉시 청년 농업인 단체 회장을 맡고 있어가지고 이 친구들 오늘 준비하는 거 같이 도와주고 좀 도와주러 나왔습니다.
강릉 지역 청년 농부들이 땀 흘려 지은 작물들을 세상에 알리는데 힘을 보태려 나선 것.
저는 강릉에서 파프리카랑 이 상추, 유럽 채소들 키우고 있습니다. 작년에 조금 힘들었는데 올해는 힘차게 키우고 있습니다. <laughs>
저는 여기 송이맛 표고버섯이라고 해서 이렇게 표고버섯 키우고 있습니다. 구 년 동안 이제 귀농을 해서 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감자랑 이제 고구마를 이렇게 갖고 나왔습니다. 많이 사주세요.
농사에 진심인 청년 농부들이 농업으로도 부유해지고 행복해지는 환경을 만들고 싶다는 부자농부.
뭐 강릉시에 계시는 청년 농업인들 숨어 계시지 말고 예, 방송 보시면 나오십시오. 양지로.
지역 청년 농부들을 이끌어 지역 경제까지 생각하는 부자농부의 지독한 강릉사랑 인정합니다. 남우성 부자농부의 농가 수익 총정리, 동물농장 운영으로 연매출 십억 원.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도 총정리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다양한 문화생활 체험 프로그램을 개발하라. 두 번째, 자급자족 조사료 재배로 비용을 절감하라. 성공 비법 확인 완료.
신축 공사를 지금 삼 년 계획을 잡았어요. 아마 올해 사월부터 첫 번째 이제 신축 공사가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차근차근 해서 조금 더 이제 부지 안에서 최대한 네, 동물 복지를 위해 신경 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동물사랑 가득한 남우성 부자농부에게 역전의 부자농부 인증패를 드립니다.
강릉에서 제일 큰 동물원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동물사랑, 지역사랑까지 더불어 사랑하는 법을 아는 남우성 부자농부를 역전의 부자농부가 응원하겠습니다.
Lying away, tears stain on your face. Can't love what you hate, but deep down you know what I know. That you didn't find, you didn't find, you didn't find love that way.